뭐 이제 슈익은 뭐 쉽지. 어, 슈익 한 판 하고 합시다. 슈익 한 판 하고. 아, 맞다. 휘잉님 추천 맵 하나 있었는데 추천 맵은 좀 쌓아놨다가 제가 어 쌓아놨다가 좀 여러 개 모아서 하겠습니다. 그것도 되게 어려운 거 아니야? 어? 응? 그것도 막 엄청 어려운 거 아니야? 자, 일단은 아! 네, 들어가세요. 어, 깨는 거 보셨으니까 어, 또 주무시러 가셔야지. 아? 뭐야? 갈 수가 없잖아. 아! 아! 어떻게 저런 데 숨겨져 있지? 블럭이? 설계 당한 건가? 아! 내 버섯. 너 이 녀석 나 기다리고 있었겠다. 아! 아, 뭐야. 죽을 것 같은데? 피를 들고 와야 되나? 저 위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어, 아니래요. 뭐야. 일로와, 일로와. 한 번에 안 가지겠지? 일단은 피를 들고 와야겠다. 아, 아, 못 들고 오지? 어, 다른 곳이네? 다른 곳이야. 아! 아, 이게 아, 문으로 들어간 곳이 다른 곳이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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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기는 봐봐, 이, 이 화살표가 있잖아. 그죠? 아까 저기는 다른 곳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어, 다른 곳이야, 다른 곳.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고 여기서 들어간 다음에 어, 여기로 다시 올라와서, 그죠? 피를 밟고 죽으세요. 어. 왜냐면 기본으로 다섯 마리 죽고 시작해야 돼. 어, 이거는 예의야, 예의. 슈익 만든 사람에 대한 예의지.
어, 달라, 달라요, 여러분들. 여기를 보시면, 봐봐, 여기 화살표가 요 공중에 있잖아. 음, 공중에 있잖아. 원래는 나무판에 박혀 있어야 돼, 화살표가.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버섯 있어야 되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닌가? 이거 올라가지나? 아, 뭐야. 나이스. 그럼 여기로 들어가면 어디 나와? 그게 좀 궁금하네. 아, 버섯이 있어야 되는데 나 들어갔다 나오면 없어지긴 하거든. 여기 올라가져요. 어. 근데 여기 위에 막혀 있을 수가 있어. 띵동. 어, 좋았다. Nice. Good good. Nice입니다. 어, 됐어 됐어. 어, 됐지 뭐. 자, 슈퍼 익스퍼트 일 스테이지 간단하게 클리어 됐고 쉽죠? 어. 쉽지 쉽지. 아까 그런 맵보다 이런 거 보면 이제 어, 싱겁지. 아차. 어, 이렇게 죽습니다. 어, 골치 아프네요. 요거 골치 아픕니다. 넝쿨. 어, 여기 쭉 올라가면 뭐가 있겠죠? 함정일 수도 있어. 어, P? P?
카트! 왜 밟았지? 뭐지? 아! 아, 옆에 벽돌 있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여기서 일단 먼저, 먼저 여기 들어갔다가, 어, 들어갔다가 카트 먹고 옵시다. 음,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여기서 밟고 카트 버리면서 저 친구는 어디 갔지? 야! 자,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은가 고민을 해봅시다. 일단 피를 또 먹어야 돼, 그죠? 여기 막혀있는 거 보면 피를 먹어야 되고, 침착하게. 침착. 아! 처음으로? 어? 다른 곳이야? 뭐야? 여기도 다른 곳이네? 어디야 여기? 이야! 아, 자, 여기서 누르고 오른쪽으로 빨리 가가지고 벽 뚫려 있으면 야! 야! 앗! 하차! 자, 일단 하수구하고 들어가는 곳은 아니고, 어, 오케이. 자, 일단은 유령들이 잔뜩 있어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뭐 다른 길은 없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별. 문을 골라야 되네? 아닌가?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아, 설마! 설마 안 돼! 아, 뛰는 순간 뭔가 아차 싶었어. 어. 근데 저 문은 좀 들어가기가 싫었어.
어, 좀 그래도 좀 어렵네요, 맵이. 어. 맵이 난이도가 좀 있어. 뭐 피 안 눌러도 갈 수 있잖아. 아, 여기 올라갈 수 있었네. 이렇게 오면. 아, 오케이. 어, 나중에 혹시나 죽게 되면 한번 와봅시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반가워요. 어, 핫이슈 안 걸리고 들어온 것 중에 거의 최고 기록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이름 분 보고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음, 핫이슈 버프 안 받고 제일 많이 오신 것 같아. 아, 어, 방 제목 좀 바꾸겠습니다. 어. 어, 핵사이다 슈퍼 익스퍼트. 음. 오늘 이제 사이다 방송이기 때문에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니, super expert 하나 클리어했으면 사이다지. 어. 음, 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숨겨진 건 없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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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여기서 피를 굳이 밟을 필요가 없긴 한데, 여기서 요리로. 아! 혹시나 했는, 혹시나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어, 역시나 아까 본 곳으로 나오네요. 그래도 빠른, 빠른 판단, 어, 빠른 판단 좋았어요. 항상 문을 들어갈 때는 나올 준비도 해야 돼, 여러분들. 어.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어 여기 어차피 안 들어가지는 곳이었고, 그죠? 오케이. 그럼 여기에 별이 숨겨져 있었나? 그럼 여기는 그냥 넘어가고, 오케이. 여기 들어볼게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어, 여기에요. 어, 여기는 제일 끝이에요. 여기는 네 번째. 이야! 두 번째네. 어, 두 번째네. 어떻게 고르는것마다 아니지? 어, 추천 백 개 주려면 이제 세 달 동안 줘야죠, 추천을. 아까 우리가 봤던 지옥 이역이거든요, 왼쪽에. 어. 아, 이거 한 번 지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자, 여러분들, 어, 오늘 슈퍼 익스퍼트 침착하게 플레이 중이고, 음, 매우 침착하게 플레이 중입니다. 점프. 오케이. 아! 버섯 하나만 주세요. 갑시다. 자, 여기서 별 먹고 두 번째로.
에이, 그냥 제일 끝에 파이프로 가는 거네. 아, 괜히 갔네. 아니, 저 오른쪽 넘어가가지고 그냥 파이프로 들어가는 거였어요. 아, 요걸 요렇게 당하나? 아, 그래? <laughs> 어, 미안합니다. 야! 그지, 날 떨어지. 어. 근데 밑에 화살표가 있으니까 또 궁금하잖아. 화살표 있으면 또 궁금하기 마련이니까. 우리가 뭐 악착까지 이래 막 깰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어. 그냥 즐기면서 가요, 즐기면서. 여기서 넘어가면 바로 딱 갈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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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어, 고마워요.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제가 내일부터 이제 삼 일간 방송을 못해요. 어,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아! 어, 내일부터 제가 부산에 좀 내려갔다 와야 돼서 어, 토요일까지 방송을 못할 것 같아요. 어, 부득이하게 또 휴강을, 휴, 휴강이 아닌 휴방을, 어. <laughs> 아, 여기 X 봐. 아, 시체들이 잔뜩잔뜩. 아! 왜 안 들어가죠? 아, 놀러 가는 건 아니고 유튜브가 있잖아, 유튜브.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같이 내려가, 같이. 어, 부산에 같이 가야 돼요. 아, 왜? 저 거북이 녀석. 네, 집에 잠깐 다녀와야 돼가지고. 대신 이제 갔다 오면 좀 빡세게 이제 방송을 할 수 있어요. 음. 오버워치 이제 오늘 경쟁전 배치 받거든요. 여덟 시부터 해가지고. 이제 오버워치도 좀 하고.
오버워치 지금 배치 삼 승 일 패입니다. 삼 승 일 패. 아, 바로 들어가고 싶은데. 아, 방송으로 진짜 먹고 살 수 있으면 어, 뭐 아들 딸이고 뭐 누구고 뭐 어. 그래서 넘어가서, 그지? 일로 아까 뛰어내렸다가 망했죠, 우리. 어, 절로 뛰어내렸다 아까 망했고. 아! 아, 뭐야! 이거 끝이잖아. 나이스. 아, 그냥 파이프 들어가면 되는 거였는데. 아, 괜히 이것저것 하다가 죽었어요. 어, New record. Good good.